오늘 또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에는 로마서 13장 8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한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로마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이고 기독교 사상의 집대성이며 구원의 의미를 가장 심오하게 풀어낸 신앙의 지침서입니다. 로마서 1장에서 11장까지는 기독교의 기본 교리인 구원론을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보시고 사랑하셔서 죄로 인하여 죽어야 할 우리 대신 아들 예수님을 보내셔서 대신 죽게 하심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로운 행위가 아니라 오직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어서 12장부터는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영적 예배의 삶, 겸손히 섬기는 봉사생활, 은사를 받은 것을 베푸는 일에 참여하라 말씀하십니다. 방금 읽은 13장의 말씀은 특별히 이웃사랑을 강조합니다. 기독교인으로 지켜야 행해야 할 수많은 계명이 있지만 결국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에 다 포함됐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곧 율법의 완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주신 사랑의 하나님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진정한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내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피차 사랑의 빛 외에는 아무 빛도 치지 말라 말씀하신 하나님, 지켜야 할 계명이 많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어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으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는 것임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말씀하신 하나님, 밤이 깊다는 것은 낮이 가까이 온 것임을 알았사오니 깨어 일어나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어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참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6절 말씀입니다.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